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색다른 케이스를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다른 병원에서 잘 하지 않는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겨드랑이 절개로 리플링을 없애고 자연스러운 유유 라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에서 오신 마흔여섯 세 여성분의 가슴 재수술 사례입니다. 리플링과 작은 사이즈로 굉장히 불만이 많았던 분인데요. 어떻게 자연스러운 D컵 가슴으로 바뀌었는지 저와 함께 같이 보실까요? 환자분은 키가 백칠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팔 킬로그램, D컵 브라를 입었었고요. 근막하에 보형물이 들어가 있었는데 아 보시는 것처럼 보형물의 윤곽이 너무 드러나고 접힘이 보이는 리플링이 심했어요. 그리고 보형물의 태가 너무 쉽게 만져졌어요. 보형물의 높낮이가 달라서 좌측 밑선이 약간 더 위에 있고 좌측 가슴에는 윗볼록이 있었습니다. 상체 비율도 빈약해 보이고 데콜테도 완전히 볼륨감이 없어 보입니다. 환자분의 요구사항은 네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요, 리플링과 촉감의 문제를 해결하길 원하셨고요. 두 번째는 자연스러운 유유 라인을 만들기 원하셨으며, 세 번째는 B컵에서 D컵으로 size up을 하고요. 네 번째로는 윗가슴 볼륨과 데콜테 라인을 채우길 원하셨어요. 그리고 이분이 가장 중요한 것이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할 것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겨드랑이 절개로 내시경을 이용해 근막하 가슴방을 이중평면 가슴방으로 변경하는 수술법을 계획했습니다. 수술 모습을 보실까요? 먼저 겨드랑이 절개로 접근을 했고요. 내시경으로 근막하 가슴방에 보형물과 피막을 완전히 제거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은 제거한 보형물과 피막입니다. 근육 앞에 피막을 모두 제거를 해야 근육 아래 보형물을 넣어도 가슴 모양이 눌려서 넙대대하거나 울퉁불퉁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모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흉근 아래에 이중평면으로 가슴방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보형물은 기존 멘토 스무스 삼백오십 씨씨를 제거하고 멘토 엑스트라 사백구십 씨씨를 넣었습니다. 멘토 엑스트라는 촉감이 부드럽고 기존 멘토 스무스에 비해 파열이 적고 리플링이 훨씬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 위에 있는 보형물을 근육 아래로 바꿔주면 리플링은 드라마틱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실까요? 데콜테 볼륨이 살아나고 상체 비율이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리플링이 사라지고 만졌을 때 자연스러운 가슴 같은 촉감과 탄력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좌측 가슴의 윗볼록도 없어지고 밑선 비대칭도 잘 교정되었으며 자연스러운 유유 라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컵 사이즈도 D컵으로 볼륨감도 충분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근막하 가슴방에 보형물을 넣고 보형물 티가 나고 리플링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 겨드랑이 절개로 이중평면으로 충분히 교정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